누구세요?
아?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지금 오후가 다 돼가지고 4시 18분 해가 질 때쯤이 돼서 나왔어요. 저희는 오늘 광화문에 갈 거예요. 광화문 그 청계천 있는데 빛초롱 축제? 빛축제? 그거 보고 크리스마스 마켓 있는 거 보려고 아예 저녁에 나왔어요. 얘네 뭐야?
얘네는 브레멘 음악대.
어떻게 알아? 진짜야?
몰라.
와, 여기 수족관도 있어. 아직 해가 다 안 져가지고. 와, 광화문 오랜만에 온다.
어린 왕자도 있네, 어린 왕자.
어디로 가야 그 마켓 나와? 이거야?
저쪽이다.
바로 이거네? 짠, 이게 크리스마스 마켓인데 아직 안 열었어요. 그래서 우선 커피를 한 잔 먹으러 가려고요. 아이스크림. 그리고 라떼. 라떼. 완전 우유 맛이야. 아웃백에 웨이팅 걸었는데 저희가 101번째래요.
달맛이야.
그래서 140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크리스마스 마켓 가보고 거기에서 뭐 주워 먹을 게 있으면 주워 먹고 그래도 배고프면 오고 아니면 안 오고. <laughs>
일로 가자. 여기 너무 미끄럽다, 내가.
가봐.
어.
와.
미녀가 너무 한국적으로 생겼어.
이게 만화 캐릭터들 불빛 막 이런 거라 그런지 진짜 가족 단위들이 많고.
마켓이에요, 마켓.
반대편에도 입구 있습니다. 사람 너무 많습니다. 자, 부탁드립니다. 자, 위험해서 그렇습니다.
복 많이 받을 것 같다.
드래곤볼, 드래곤볼.
<laughs> 와, 용 봐봐. 내년에 용 뛰어서 그런가 봐.
공방2.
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너무 궁금했거든.
개성 주악. 주악.
원래 이렇게 딱딱한 건가?
모르죠, 나야.
짠. 우와. 그냥 구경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만큼이나 손에 들려있는 <laughs> 이 상황. 어쨌든 구경은 지금 다 했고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어떻게 할까?
저기 청계천 쪽 가본다며.
아, 가보자. 아, 여기 왔는데 이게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들어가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밖에서만 보려고요.
쌀이 아니야.
파스타 소스에 같이 드세요.
네.
맛있게 드십시오.
뜨거우니까 손 사용하지 마세요.
여러분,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서 씻고 지금 나왔고요. 오늘 그 광화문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서 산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와, 근데 진짜 사람들이 진짜 진짜 많았고 너무 오래 걸어 다녀가지고 나중에는 여기 골반이랑 꼬리뼈가 너무 아픈 거예요. 근데 또 막 저희가 명동까지 걸어가서 광화문에서 또 명동 있는 데까지 걸어가기도 했고 밥도 거기서 먹지도 못했어요. <laughs> 예약을 안 하고 가가지고. 원래는 아웃백 예약했었는데 그거는 7시 끝이 나가지고 구경하다 보니까 7시가 넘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못 먹고 돌아와서 동네에서 그냥 간단하게 먹고 들어왔고요. 거기에서 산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소주잔 세트 2개를 이렇게 샀어요. 그 세트는 아니고 하나씩 파는 거였는데 이렇게 안에 동물이 들어있는 소주잔인데요. 요거는 흰 곰 같고 요거는 고양이 같은데 오드아이 고양이에요. 그때 요렇게. 네. 요거는 토끼랑 호랑이에요. 토끼가 너무 귀엽죠? 토끼가 진짜 귀엽더라고. 이 토끼를 보고 여기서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거는 제가 원래 친구들이랑 송년회를 하기로 했었는데 그게 좀 날짜가 밀려서 1월에 그 이사간 친구네 집에 놀러가는 겸 해서 이제 송년회를 하기로 했어요. 신년회 같은 느낌으로. 그래가지고 그때 친구들 만날 때 크리스마스 선물 겸 그냥 친구들 생각이 나가지고 선물해주고 싶어서 요거를 하나씩 샀고, 요게 한 개에 7,000원인가 8,000원인가 그랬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부들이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한 부부 요거 주고 또 다른 한 부부는 요거 이렇게 주고 이럴 거예요. 너무 귀엽죠? 저희 부부는 소주를 안 먹어가지고 소주잔을 받아도 쓸 일이 없어요. 근데 그쪽 부부들은 소주를 좋아해서 소주파여가지고 이런 것도 같이 둘이서 집에서 먹을 때 이런 걸로 짠 하면 기분 좋잖아. 비누를 하나 샀어요. 이 비누 진저 비누인데 이 비누 짠! 너무 귀엽죠? 요렇게 진저 비누, 진저 쿠키 모양의 비누예요. 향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요거는 왜 샀냐면 이거는 제가 쓰려고 산 게 아니라 이 토끼랑 호랑이 소주잔을 선물할 부부에게는 귀여운 4살짜리 딸이 있답니다. 그래서 그 신년회를 할 때 그 딸도 같이 와요. 얼마 전에 그 친구네 집에 놀러 갔더니 애기들이 밟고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게 화장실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제 거기서 이제 세수하고 양치하고 비누칠을 하고 스스로 해야 돼서 그걸 놨대요. 이렇게 또 귀여운 비누를 제가 주면 또 손 씻는 맛이 또 한층 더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 비누를 하나 샀고요. 요렇게 해서는 이제 선물을 이제 산 거고, 이 루이피치라는 티를 하나 샀습니다. 이거는 그 크리스마스 마켓이 총 3군데로 나눠져 있더라고요. 이런 티나 건어물이나 견과류, 뭐 개성주악 뭐 이런 것들을 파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경을 하는데 거기는 또 이렇게 시식을 다 해주세요. 막 부추생 초콜릿 막 이런 것도 있었고, 거기서 개성주악도 한번 먹었었어요. 저 이렇게 안 먹어봤는데 거기서 먹었는데 좀 맛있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이거를 파는 데를 본 거예요. 루이피치 티. 티인데 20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우려주시는 티를 시식을 딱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복숭아 티 맛이 나는 거예요. 루이보스 티라고 하는데. 그리고 이것도 가격도 괜찮았어요. 20개 들어있는데 이제 9,900원이었고, 이게 그 마켓에서만 그 가격에 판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사와봤습니다. 마켓에서 사왔던 것들을 알려드렸습니다. 내일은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안 나갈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오늘 빨리 누워서 좀 쉬어야겠습니다.